우와, 이 자식이 미쳤나!
사실 그냥 부정ban이 좋습니다. 웬만하면 만나지 마세요. 하지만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아트록스의 대시기를 유심히 지켜보세요. 대시기가 빠지면 이렇게 풀 차징 조지면 됩니다. 풀 차징을 맞췄다면 이렇게 착취는 까먹지 마시고요. 대시기가 빠졌으니 Q 2타 피하고 마무리. 첫 번째 목표는 900원 모아서 신속진 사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아트록스 W에서 쉽게 벗어나집니다.
응, 신속신이야?
그리고 신속진을 사면 아트록스 QE도 훨씬 잘 피해집니다. 쉴드는 켜버렸으니 따라가서 터트려주면 오케이. Q차징을 먼저 할 땐 아트 Q에 맞춰서 끊고 갈까 말까 하면서 나머지 Q도 빼버리기. 라인전 내내 쫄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 정글이 갱 왔을 때 상대방이 쉽게 당하게 됩니다. 나는 하던 대로 하던 것뿐인데 아무것도 모르고 당하는 아트록스.
야!
사실 그냥 다 필요 없고 팀 잘 만나야 됩니다.